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깡쏘채널이에요. 오늘은 신비아파트 드로잉 캔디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. 그런데 이건 우리가 선을 따라 이걸 그려볼 거예요. 여기 가위에 뜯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뜯은 선이 있는데 말았지? 자, 여기 이렇게 들어 신비 이렇게 캔디 이거 짜는 게 있는데 이거 옷에 걸릴 수도 있어요. 저는 안 걸어지지만 여러분들도 해보세요. 여기 보면은 다양한 것도 있어요. 여기 먼저 신비부터 한번 해볼게요. 짜잔! 색종이처럼 생겼는데 이거 봐봐요. 이건 핑크색이고 이건 밑에 보면 빨간색으로 돼 있어요. 위에랑 밑에 두 개 왜 이럴까요? 자, 한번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손을 걷고 이걸 뿌! 우와, 깜짝 놀랐어. 근데 이게 좀 움직이네요. 이걸 빼볼까요? 우와, 이거 아무거나 빼시면 안 됩니다. 이거 안 빼질 수도 있어요. 자, 한번 쭉 짜볼게요. 저 무서워요. 팍 나올까봐 무서웠는데 이게 팍 안 나오더라고요. 나옵니다. 한번 맛을 볼게요. 어우, 셔요. 이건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. 제가 언제 이걸 먹어본 적이 있어서 색종이는 무슨 맛인지를 몰라서 그냥 입에 안에다가 다 짤까요? 맛있으라고. 그냥 물방울처럼 똑 떨어뜨립니다. 이렇게 귀여움처럼 이렇게 해줬어요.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? 여러분들 저 이름이 소율이가 여기 쓸 거예요. 저는 강소율이지만 소율이라고 써볼게요. 왜 자꾸 이게 모아져요? 이렇게 할게요, 그냥. 여러분들, 잼이 자꾸 모아져서 이름은 못 쓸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뚜껑을 닫고 여기 밑에부터 맛을 설명해줄게요.
맛이 아무데도 안 나요. 자, 같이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좀 더 뿌려볼게요, 잼을. 그냥 아무데나 뿌려볼게요. 또 이만큼만 뿌려보고, 자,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미가 찢어졌어. <laughs> 준비야, 미안. 여러분들, 이 종이는 맛이 안 나지만 이거 잼은 엄청 맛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먹어봐서 저랑 똑같으면 어디에다가 신청 좀 해주세요. <laughs> 잼을 많이 짜면 이렇게 흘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. 맛있다. 짜. <laughs> 여러분들, 먹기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 뜬뜬뜬 눌러주세요. 아참! 여러분들 저거 색깔도 안 보여주셨고 이름도 안 보여주셨죠? 제가 아까 먹은 건 신비고요. 잠깐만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 강림이랑 그 다음에 넘기기가 어려워요. 기다려주세요. 자, 금비랑 하리랑 노란색도 들어가 있어요. 둘이. 자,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종류는 이 노란색도 들어가 있고, 이 노란색 하리 둘이가 이 노란색이에요. 아까 전에 먹은 건 셋이었지만 이제 제가 한 개 먹어서 이제 두 개가 됐다는 거예요. 잊지 마세요.
이제 진짜 끝! 사랑해요! 구독과 좋아요, 띵띵띵 알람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